네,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주장 문제 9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은요, kids, 아이들은 배워요. 대부분을요. 뭘 통해서요? example을 통해서 배웁니다. 아이들은요, model, 모델로 삼아요. 그들의 스스로의 행동을 누구를 따라서 할까요? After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 혹은 그들의 older siblings, 그들의 형제, 더 나이 많은 형제들의 형제 자매한테서 자신의 행동을 모델로 삼아서 배운다는 얘기겠죠. 자, 만약에요, 당신의 kids, 당신의 아이가요, 나쁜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면요. 물어봐요. Yourself. 당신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세요. How that happened. 그것이 왜 일어난지, 어떻게 일어났는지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아이가 bad habit을 가지고 태어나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신 스스로에게 물어봐야겠죠. 아, 이게 왜 생겨났을까? 됐나요? 자, 만약에요, 당신이 eat a poor diet yourself, 나쁜 식단을 스스로 먹고 있다면 neglect your health, 당신의 건강을 무시하고요. Or smoke, 담배를 펴요. And drink, 술을 마시죠. 어디서? In front of them, 아이들 앞에서. 그렇다면요. You shouldn't, 당신은 하면 안 돼요. 뭘 하면 안 되겠죠? Be surprised when your children go down the same road. 같은 길을 내려간다는 건 무슨 뜻이죠? 계속 가볼게요. 당신은 놀라면 안 돼요. 언제 놀라면 안 되죠? 당신의 아이들이 같은 길을 갈 때. 즉, 애들 앞에서 술 먹고 담배 피고 하는데 아이들이 똑같이 술 먹고 담배 피는 거에 놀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요? 아이들은 예시를 통해서 배우죠. 부모님을 통해서 배우고 형제들을 통해서 배운다는 얘기예요. 계속 가봅시다. So, 그래서요. Be a good role model. 굉장히 좋은 롤 모델이 되세요. 명령문이죠. 되라. 그리고 set, 설정해요. The stage for healthy eating. 건강한 식습관, 건강한 밥 먹는 거를 설정하세요. 어디서요? 집에서. 그리고 when you eat out as a family. Eat out 하면 밖에서 먹는 거 뭐죠? 그렇죠. 외식을 할 때, 가족끼리 외식을 할 때도 좋은 음식을 먹을 것을 설정하라는 거예요. 계속 가볼까요? 자, 당신의 actions, 당신의 행동들은요, speak louder than your words. 엄마와 아빠가 매일 아, 너 이거 먹지 마, 이거 하지 마 라고 말하는 것보다 뭐가 더 영향을 많이 준다는 거예요? 그렇죠. Actions, 당신의 행동이 더 많은 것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봅시다. Do not expect your kids. 당신의 아이들한테 기대하지 마세요. 뭘 기대하지 말라는 거죠? To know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 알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What is good for them. 그들에게 무엇이 좋은지 스스로 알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무슨 얘기죠, 결국엔? 그렇죠. 모범이 되어라. 어디에서? 특히 식습관에서. 답은 1번이 될 겁니다. 자, 어렵지 않은 지문이고요. 문법적으로도 크게 지적할 만한 곳은 없네요. 다음 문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